옆에 분들하고 같이 인사할까요? 듣기 대장 됩시다. 플루트 소리도 듣기 좋고 또 바이올린 소리도 듣기 좋죠. 몽고에 보면 이 바이올린과 비슷한데 바이올린보다 조금 더 큰 머리 모양이 말 모양을 닮았다 해가지고 마두금이라는 그런 악기가 있습니다. 몽고 하면은 말과 낙타를 연상할 수 있는데 이 낙타가 가끔 여러분 그런 때가 계신지 모르겠어요. 새끼를 보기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끼가 젖을 달라고 울고 있는데도 어미 낙타가 젖을 줄 생각을 안 하고 매정하게 새끼를 뿌리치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난처하게 되는 거죠. 새끼는 울면서 배고픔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낙타를 데리고 그 마을에서 마두금을 잘 타는 그 분에게 데려가서 낙타를 앞에 세워놓고, 지금 바이올린은 이렇게 하지만 제가 그 화면에 가서 보니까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활을 피더라고요. 그래서 소리가 아주 애달픕니다. 정말 소리가 새끼 낙타의 울음소리 같아 보여요. 정말. 그 소리를 들으면, 연주하는 연주의 소리를 들으면 어미 낙타가 갑자기 눈에서 눈물을 흘리고 다시금 모성애를 회복해가지고 새끼에게 젖을 물리고 그 관계를 회복한다고 합니다. 결국은 소리가 황량한 마음을 치료하는 거죠. 우리 영혼이 피곤하고 지칠 때에도 무엇이 우리를 치료하겠습니까? 하늘 아버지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께서 연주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이 회복됩니다. 모성애가 회복됩니다. 용서가 회복되고, 그리고 인생의 의미를 찾게 되고, 나아가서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말씀이냐면 교독문도 했고 여러분 또 본문도 읽었습니다. 아마 재차 읽었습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남녀노소 흑백 황인종 할 것 없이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여러분 인생에 목마르고 인생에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께로 나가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는 아주 애달픈 음성입니다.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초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영원히 사는 복된 역사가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떻게 들을까요? 낙타는 마누금 앞에 세워놓고 듣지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 듣는 자세와 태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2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듣고 또 들으라. 옆 사람 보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듣고 또 들읍시다. 제가 가끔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했던 설교 이번 주에 또 해도 된다. 왜냐하면 까먹으시더라고요. 저는 설교를 다시 재탁을 안 하는데 까먹으시더라고요. 어떤 목사님이 그래요. 이 말씀이 무슨 말이냐면 자꾸만 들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까먹게 되어 있습니다. 2절 말씀에도 듣고 또 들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한번 들었으니 된 것이 아니고 자꾸만 들은 말씀을 또 들어야 돼요. 듣고 또 듣는다. 3절 말씀에 보니까 듣는 자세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귀를 기울여서 들으라. 자꾸만 반복해서 듣고 귀를 기울여서 들으라. 왜 자꾸만 성경 말씀을 읽고 들어야 될까요? 오늘 말씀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것이 생명의 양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양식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양식은 우리가 물질로 먹는 것뿐만이 아니고 영혼의 양식이 있습니다. 사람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삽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삽니다. 여러분, 2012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영혼이 풍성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 특별히 잘 사는 나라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많은 것을 가지고 편리한 도구들을 가지고도 행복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왜 삶의 기쁨이 없을까요? 그거는 생명의 말씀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은 들으면은 들으면서 구원이 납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난다. 구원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난다. 디모데후서 3장에 보니까 말씀을 들으면 훈계가 생긴다. 말씀을 들으면 양육이 생긴다. 히브리서 4장의 말씀 보니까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속을 훤히 들여다본다. 내가 어떠한 마음에서 부모를 사랑하는지, 내가 어떠한 마음에서 남편을 사랑하는지, 아내를 사랑하는지 내가 훤히 드러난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는지, 내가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지 말씀을 읽으면 훤히 드러난다. 그럼 말씀을 읽으면 이런 유익이 있습니다. 내가 드러나게 되니까, 나를 보게 되니까 나를 수정도 하고 나를 바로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큰 유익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럼 말씀을 어떻게 들어야 될까요? 말씀은요, 자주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 보니까 다 공통점이 있어요. 핸드폰에다가 귀하고 연결해가지고 아주 하루에 그렇게 공부하면은 장학생 안 될 사람 없을 것 같아요. 차에 타도 듣고 교회 내려도 듣고 심지어 예배 시간에도 헤드폰을 귀에 꽂고 듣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유행가를 따로 안 배워도 유행가를 아주 술술 잘 외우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길을 가면서 여러분 말씀을 다운받아서 찬양을 다운받아서 아주 꽂고 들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자주 들으시는 한 해가 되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은요, 자주 읽어야 됩니다. 말씀은 읽어야 돼요. 근데 읽을 때는 눈으로 읽는 것이 아니에요. 목사님, 저는 눈이 침침해가지고요, 말씀은 정말 눈으로 읽는 게 아닌 걸 제가 깨닫게 됩니다. 눈은 떠 있는데 마음은 딴 데가 있는, 읽었는데 읽자마자 한 줄 읽자마자 전에 읽었던 거 까먹습니다. 근데 마음으로 담아서 읽으면, 기도하면서 읽으면 그 말씀이 들어오게 됩니다. 말씀이 내 마음을 울리니까 말씀을 읽는 재미가 나요. 더 이상 피곤해서 못 읽을 때까지. 그러면 피곤한 거를 빨리 회복하고 또 말씀을 읽고 싶은 심정이 생깁니다. 여러분, 말씀을 자주 읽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은요, 듣는다는 것에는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르치는 자와 배우는 자가 좋은 것을 함께하라 라고 권면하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자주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상고해야 됩니다. 두란노 서원에 날마다 모여가지고 제자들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상고했다는 거예요.
살피고 연구했다는 거죠. 여러분, 저도 이렇게 설교 말씀할 때 예전에 선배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했던 걸 기억나요. 적어도 모름지기 목사가 설교를 하려면 최소한 본문을 30번을 읽어야 된다. 그게 최소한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젊을 때는 좀 몰랐는데 나이가 제가 조금씩 이제 50대를 가면서 보니까 그 말을 깨닫게 돼요. 30번 읽으면 1밖에 안 보이는데 50번 읽으면 2가 보이고 100번 읽으면 3이 보이고 그보다 더 읽으면 더 많은 것들이 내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런 경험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말씀을 외워야 됩니다. 여러분 암송 정말 이제 끝날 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 시작할 때도 한번 하고 오후 예배도 한번 하고 새벽 기도 때도 이제 꺼내가지고 한 번씩 하려고 그래요. 여러분 말씀을 여러분 문설주에도 붙이고 이마에도 붙이고 미간에도 붙이고 손목에도 붙이고 앉을 때나 일어설 때나 길을 걸어갈 때나 말씀을 들려라, 말씀을 외워라, 말씀을 외워라, 말씀을 외워라. 여러분 젊은 사람을 기준으로 봐도 똑같은 말이잖아요. 연세 드신 분이나 젊은 사람이나 관심 없고 자기가 마음이 없는 것은 다 잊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 있는 것은 아무리 연세 드신 분도 기억하더라고요. 남편의 생일, 아내의 생일 뭐 이런 것 다 기억해요. 의미를 다 보면 기억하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배우면서 외우고 그 말씀을 묵상하면 거기에서 의미가 나오게 돼요. 하나님의 생명이 나오게 되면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뿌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13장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옥토에 뿌려짐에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되니까 있는 자는 받아서 더 풍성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한 풍성한 2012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일까요? 보지 못하는 소경일까요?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인일까요? 제가 오늘 아침에 설교하면서 헬렌 켈러 얘기를 했는데 헬렌 켈러가 한번 내가 눈을 떠서 볼 수 있다면, 들을 수 있다면 3일간 맞나요? 네, 그러한 글에 있는데 그죠? 3일간 내게 그런 것이 주어진다면. 근데 헬렌 켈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나는 앞을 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듣지도 못한다. 그런데 가장 불행한 일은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듣지 못하는 일이다. 절대적으로 필요한 자극의 상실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소리는 말을 하게 하고 사고작용을 활발하게 일어나게 하며 또 지적인 교류를 가능하게 한다. 나는 듣지 못하는 것이 보지 못하는 것보다 훨씬 큰 장애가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집니까? 장애죠. 가장 불쌍한 장애.
2012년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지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려지지 않는 것일까요? 예배 시간에조차도 마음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딴 곳에 갔다 왔다 하면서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게 나와 듣고 들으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우리가 듣지 못하는 이유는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수고한다는 것이죠. 우리 인생에 무엇이 양식일까요? 집에 쌀독이 있는 쌀이 양식이죠. 그게 우리의 배를 배부르게 하고 그리고 등을 따숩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넉넉히 하게 하죠. 그걸 먹어야죠. 근데 우리의 삶 가운데는 양식 아닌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요한복음 6장 27절 말씀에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 인자가 누굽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양식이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시는 것이 양식입니다. 예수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양식으로 날마다 배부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에베소서 1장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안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 복을 받아 먹어라. 그 복을 받아 누리라. 예수님께서도 내 살을 먹고 마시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라기 3장 말씀에도 너희 십일조를 하나님께 창고에 드려봐라. 그것으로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양식. 이 양식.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양식. 2012년 양식 있는 수고를 하셔서 하나님께 주시는 양식으로 풍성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기에 또 말씀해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한다. 우리의 삶에 배부르게 못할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죠? 비근한 예로 담배는 몸에 안 좋은데 배부르게 하지도 못하는데도 건강에 나쁘다고 하는데도 계속하는 것처럼 담배뿐만이 아닙니다. TV를 3시간, 4시간 보는 것이 눈에 안 좋고 피곤하고 힘들고 일하는데 짜증나게 하고 관계에 안 좋은데도 우리의 삶에 배부르게 하지 못하는 유익한 것도 있지만 배부르게 하지 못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TV를 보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죠.
요한복음 6장 35절 말씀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로다. 주님을 먹어야 배부릅니다. 주님을 먹어야 배부릅니다. 주님을 먹어야 배부릅니다. 마태복음 5장 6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뭐라 그러죠? 그들이 배부를 것이요. 어떤 의미입니까? 내 자랑, 내 생각, 내 욕심이 아닙니다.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일터에서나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고집과 내 삶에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배부르지 않아요. 내 감정이나 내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가정에서 지배하면 가정이 배부르지 않습니다. 교회가 있으면 교회가 배부르지 않아요. 어떤 게 배부릅니까? 주님의 의를 바라보는 거죠. 주님의 의를 의지하는 거죠. 십자가의 긍휼을 의지하고 보혈의 긍휼을 의지하고 주님의 의를 바라보고 그 의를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은 배부릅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가라지 않는 그런 놀라운 생수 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 같은 은혜가 흘러넘치니까 배부르는 거예요. 배부름이 뭘로 표현됩니까? 배부르면 노래가 나오죠. 얼굴에 웃음이 가득하죠. 눈을 통해 나오죠. 손과 발을 통해 나오죠. 여러분이 그러한 2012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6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만물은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살 더 드셨죠? 축하드립니다. 때가 있습니다. 사실 날들이 점점 줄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슬픈 것 같지만 하나님께 가까이 갈 날들이 점점 더 다가오고 있죠. 오늘도 물론 함께 하시지만 영원히. 전도서 3장 말씀에 보니까 모든 만물은 때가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신약에도 그렇고 구약에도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안을 때가 있고 안을 것을 멀리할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뽑을 때가 있고. 그렇죠? 디모데후서 계시록 3장 말씀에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그와 더불어서 교제한다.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에 만물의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여러분 언제나 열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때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말씀에도 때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귀가 가리워서 말씀을 듣지 않는 때가 온다. 이미 왔습니다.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를 듣고 한다는 거예요. 그건 강단에서도 목회자에게도 그렇게 옵니다. 위로가 되는 말, 사랑의 말, 이런 말만 듣고 싶어 한다는 거죠. 심판의 말, 의의 말, 십자가의 구속의 말, 이런 말씀은 이제 좀 그만하시고 사랑의 말씀, 내가 살아가는데 너무 필요한데 위로의 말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필요한 말씀만 해주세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런 때가 온다는 거죠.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제가 지난주에 이렇게 자동차를 타고 가다 보니까 제가 자꾸만 차 속도가 점점 내가 알게 모르게 1km, 2km씩 늘어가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속도가 빨리 가다 보니까 제가 강릉까지 갔다가 오는데 내가 뭘 봤지? 분명히 사천도 지나가고 지무도 지나갔는데 그 주변에 도대체 뭐가 있었지? 보니까 주변에 내가 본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내가 속도를 조금 늦추니까 시야가 넓어지게 되고 보이는 것들이 많아지더라고요. 길을 걸어가는 사람도 많이 보이고 좀 어떻게 보면 모양이 안 좋은 분들도 보이고 많은 것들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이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립니까? 여러분, 귀를 기울이는 것은 주의를 집중해서 배우는 것을 뜻합니다. 여러분, 속도를 조금 늦추고 여러분 가정과 일터와 이웃을 돌아보십시오. 그러면 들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삶의 속도를 조금만 늦춰보십시오. 꼭 그렇게 100, 200으로 달려가야겠습니까? 병아리들은 음악을 들으면 우는 횟수가 줄어든다고 제가 책에서 읽었습니다. 지금 맞나요? 우는 횟수가 줄어드는 것뿐만 아니라 자꾸만 음악을 들으면 어미와 헤어질 때, 우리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어미와 헤어지게 되잖아요. 헤어질 때 충격이 덜하다고 합니다. 식물도 음악을 들으면 잘 큰다고 하죠. 우리도 우리 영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들으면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삶에서 슬픔이 사라지고, 그렇죠? 충격이 완화되고 삶의 새로운 위로와 소망이 생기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을 다해서 듣고 또 들으시는 듣기의 대장 되기를 소망합니다. 왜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일까요? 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초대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약속이 있는 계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약속이 있다는 건 생명이 있다는 거죠. 축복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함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아닙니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말씀 가운데 들어있어요. 그 말씀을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우리가 구원받고 끝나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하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말씀이죠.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이렇게 권면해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뭘로 분별할 것입니까? 말씀을 들어야죠. 말씀을 들어야죠. 말씀으로 말씀을 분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열게 하시는 거죠. 아프리카의 어느 마을에 위생의 문제가 생기면은, 질병이나 삶의 문제가 생기면 마을에서 북을 친다고 합니다. 소리를 울리는 거죠. 우리 마을같이 막 이렇게 뽕짝뽕짝 하는 게 아니고 북을 친다고 해요. 북을 치면 아마 그런 마을에서 약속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그 다음에는 같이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노래를 부르고 난 다음에는 닭춤을 추고, 닭춤이 끝난 다음에는 서로 조용히 모여 앉아서 나을 때를 상상하면서, 나은 걸 상상하면서, 이미 이 소리를 듣고 노래를 부르고 닭춤을 추고 하면서 마음속에 굉장한 치유를 경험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에도 결국 영혼의 치료가 무엇입니까? 소리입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생명의 소리죠. 하나님의 소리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 인간은 행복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건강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인생의 아픔과 문제와 절망과 고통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우리 인생의 용서와 위로와 사랑이 풍성해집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정해 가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되고 우리 일터가 하나님 나라가 되고 이 지역과 시대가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권면하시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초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죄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죄의 짐을 지고 살아가고요.
그래서 고통하고, 그래서 괴로워하고, 그래서 절망해요. 고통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위로가 되는 것은 이렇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성령님으로 내 마음의 성전에 와 계시면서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말씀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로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소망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니까 내 영혼이 치료받고 내 육신이 치료받고 힘을 얻어서 가정과 일터와 이웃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많은 사람들에게 젖을 물려줄 수 있는 것이죠. 사랑을 공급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하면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하나님이 하시면 불가능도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습니까? 그러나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내게로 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이 복된 소리를 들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